요즘은 국내 주식시장이 꽤 좋은 편이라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분을 많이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여러분은 그 사람이 똑똑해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운이 잠시 좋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유명한 재무금융 이론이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 노벨 경제학상까지 받았으니까 신뢰할 만한 이론이죠. 지금 여러분이 휴대폰 화면에서 보고 있는 주식 가격에는 시장의 모든 정보가 이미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 수익률을 초과하는 투자 수익률을 낼 수 없다는 주장인데요. 즉, 당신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면 그것은 운이 좋았기 때문이지 똑똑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경영자는 짐 사이먼스라는 전설적인 헤지펀드 투자자인데요. 그는 효율적 시장 가설을 믿지 않았고 이 이론이 틀렸다는 증거를 보여준 투자자로 유명하답니다. 그가 운영하는 메달리온 펀드는 삼십일 년 기간 동안 연평균 육십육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미국 주식이 반토막 났을 때도 메달리온 펀드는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하더군요. 삼십일 년 동안 엄청 운이 좋았던 사람이라고 무시해버리기에는 뭔가 석연치 않은 기분이 들지요. 자, 그럼 월가를 정복한 수학 천재 짐 사이먼스의 비하인더머니 시작하겠습니다. 짐 사이먼스는 천구백삼십팔 년 보스턴 교외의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는데요. 아버지는 신발 공장 매니저로 일을 해서 중산층 정도로 살았다고 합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그렇듯이 그는 공부를 아주 잘했던 모양입니다. 특히 수학에 재능을 보였기 때문에 엠아이티 대학에서 수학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대학은 일 년 월반을 해서 삼 년 만에 마쳤고 버클리 대학에서 불과 스물세 살에 위상수학 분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여기까지 경력만 들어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하지만 더 기가 차는 것은 사이먼스는 학창시절 공부에 올인한 것 같지도 않다는 사실이랍니다. 그는 엠아이티 수학과의 다른 학생들과는 달리 부자가 되는 일에 관심이 많아서 친구들과 창업을 한 것인데요. 비닐 재질의 타일과 피브이씨 파이프를 생산하는 공장을 차려서 상당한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창업 초기에는 회사 경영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지만 박사를 하러 버클리 대학으로 가게 되면서 친구들에게 경영을 위임했다고 합니다.
사이먼스는 박사 학위를 취득한 후에 약 십오 년 동안 학계에 있었다고 합니다. 엠아이티, 하버드, 그리고 뉴욕 주립대에서 수학과 교수로 재직했지요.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기하학과 위상수학 분야에서 최고 권위를 자랑하는 오스왈드 베블런상을 수상하기도 했고요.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정상의 자리까지 가본 것이지요. 하지만 천구백칠십팔 년 사이먼스는 갑자기 학계를 떠나 머니 매트릭스라는 헤지펀드 회사를 설립했다고 합니다. 나이 마흔 살에 그동안 잘 하던 일을 접고 완전히 새로운 일에 도전한 것인데요. 무모할 정도로 자신감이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회사는 나중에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로 이름이 바뀌게 된답니다. 월가 사람들은 줄여서 렌텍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사이먼스가 창업을 결심하게 된 배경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는 창업에 필요한 여유 자금이 있었다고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학 시절 창업한 회사가 사업이 번창하면서 자신이 보유한 주식 일부를 처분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현금한 돈을 또 다른 친구가 운영하던 헤지펀드 회사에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투자금이 몇 년도 되지 않아 몇 배로 늘어나는 것을 목격한 것인데요. 금융이나 경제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었지만 그는 이 경험을 통해서 돈을 버는 최상의 방법은 금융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업 초창기 그는 다른 월가 투자자들과 마찬가지로 신문기사의 정보나 직관에 의존해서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가가 오른 날에는 자신이 투자 천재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날 주가가 떨어지면 바보가 된 기분이 드는 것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주식 투자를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감정일 겁니다. 해결책으로 사이먼스는 과학적인 투자 기법을 개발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투자, 주식이 올라가면 올라간 이유를, 주식이 떨어지면 하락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투자 공식은 없을까 고민하는 것이죠. 사이먼스는 이 과제를 대학 동료인 레니 바움과 함께 해결했다고 합니다. 바움은 하버드 대학에서 박사를 취득한 탁월한 수학자였는데요. 그는 평균 회귀 모형이라는 수리적 모형을 개발해서 원자재 가격 예측에 적용할 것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평균 회귀 모델을 아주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예컨대 옥수수의 지난 일 년 동안의 평균 가격이 부셸당 오 달러이지만 부셸당 칠 달러로 거래되는 날도 있고 삼 달러로 거래되는 날도 있지요.
하지만 옥수수 가격은 오 달러라는 평균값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평균보다 많이 떨어진 삼 달러일 때는 옥수수를 매수하고 반대로 칠 달러로 거래될 때는 옥수수를 매도하는 전략이랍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라는 주식 격언을 수리적 모델로 구축해서 실현한 것이지요. 천구백팔십 년대 원자재나 통화 가격의 일일 움직임은 평균 회귀 모델을 적용해서 예측하는 일이 어느 정도 가능했다고 합니다. 평균 회귀 모형은 아주 단순한 계량 투자 기법이지만 이 시절에는 이런 계량적 기법을 투자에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획기적인 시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쟁사들이 렌텍의 전략을 따라하기 시작하면서 평균 회귀 모형이 더 이상 잘 작동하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이먼스는 다른 수리적 기법이 필요함을 깨닫고 새로운 인재를 채용했는데요. 그렇게 새로 합류한 사람이 제임스 엑스라는 유명한 수학자라고 합니다. 그는 버클리 대학 수학과에서 박사를 하고 코넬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던 총명한 수학자였다고 합니다. 제임스 엑스는 사이먼스와 버클리 대학에서 동문 수학을 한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제임스 엑스는 요즘 에이아이 분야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는 머신러닝 기법을 주가 예측에 활용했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제임스 엑스는 커넬 방법론이라는 머신러닝 기법을 주가 예측에 적용한 것인데요. 월가 경쟁자들은 선형 모형을 사용하고 있을 때 커넬 방법론이라는 비선형 모형으로 한 발 앞서 나간 것이라는 말입니다. 비선형 모형은 주가가 쭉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가는 변곡점 또는 쭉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기 시작하는 터닝 포인트를 잡아내는데 특히 유용한 퀀트 기법이라고 합니다. 당시 통계학자나 머신러닝을 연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 비선형 모형은 이론적으로 존재했지만 이를 실제 데이터에 적용해서 예측에 활용한 경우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비선형 모형을 추정하려면 엄청난 계산 능력을 갖는 컴퓨터가 필요했는데 대학에는 그런 고성능 컴퓨터가 없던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큰 돈을 걸고 배팅을 하는 월가의 렌텍은 얘기가 다르지요. 렌텍은 월가 최고 성능의 컴퓨터를 갖추고 비선형 모형을 적용해서 주가 예측에 나섰고 결과는 대만족이었다고 합니다. 레니 바움과 제임스 엑스가 개발한 수리적 모형을 투자에 활용하면서 사이먼스는 퀀트 투자에 대한 확신이 섰다고 합니다. 경쟁사보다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더 성능이 좋은 컴퓨터를 사용하고 그리고 더 총명한 사람이 주가를 예측하도록 하면 남들은 찾아낼 수 없는 주가의 패턴을 자신은 찾을 수 있다고 믿은 것이죠.
당시 이와 같은 그의 발상은 엄청 무모한 도전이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도 사이먼스의 주장을 믿지 않는데요. 재무금융학계에는 효율적 시장 가설이라는 아주 강력한 이론이 있다고 합니다. 현재 주가에는 시장의 모든 정보가 이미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 수익률을 초과하는 투자 수익률을 낼 수 없다는 이론이지요. 사이먼스의 주장대로 시장을 지속적으로 이길 수 있는 패턴을 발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효율적 시장 가설은 천구백육십 년대 유진 파마라는 시카고 대학 경제학자가 주장한 이론인데요. 이 업적으로 파마는 이천십삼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답니다. 제가 팔십 년대 시카고 대학에서 박사를 하던 시절에 유진 파마는 신으로 취급되던 교수였지요. 저는 제 논문 지도교수를 엄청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런데 제 지도교수는 유진 파마 때문에 자신의 전공을 재무에서 마케팅으로 바꿨다고 어느 날 저에게 고백했지요. 파마와 비교되면서 평생 이류로 취급받기 싫어서 전공을 바꿨다는 말입니다. 사이먼스는 그런 파마에게 도전장을 내민 것이지요. 그리고 그는 파마의 주장이 틀렸음을 보여주는 결과를 보여주었답니다. 이천십구 년 유씨엘에이 대학의 브래드포드 코넬 교수는 메달리온 펀드라는 제목의 연구 논문을 발표했는데요. 그의 논문에 따르면 천구백팔십팔 년 메달리온 펀드가 처음 만들어진 후 삼십일 년 기간 동안 연평균 육십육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천구백팔십팔 년 일 달러를 메달리온 펀드에 투자했으면 이천이십일 년 만 천 달러가 되는 것이니 말도 되지 않는 수익률을 기록한 것이지요. 삼십일 년 기간 동안 한 번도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한 해가 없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로 미국 주식이 반토막 났을 때도 메달리온 펀드는 무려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사이먼스는 남들이 모르는 시장의 패턴을 발견해서 이런 수익률을 기록했고, 이 사례는 효율적 시장 가설을 부정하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코넬 교수는 주장했답니다. 작년에 짐 사이먼스가 사망했을 때 뉴욕타임스는 그의 부고기사 제목을 월가를 정복한 수학 천재라고 정했는데요. 사이먼스는 아이작 뉴턴이나 존 메이어드 케인스와 같은 수많은 천재들이 실패한 주식시장의 비밀 코드를 알아낸 투자자라고 평가했답니다. 또한 그는 직관에 의존해 투자를 하던 월가의 퀀트 투자라는 새로운 투자 기법을 개척한 사람이라고 평가했는데요.
그의 덕택에 지금은 월가 트레이딩 업무의 삼분의 일 정도가 퀀트 분석과 관련된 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렌텍은 직원의 약 삼분의 일이 박사학위 소지자라고 합니다. 특히 상경계 출신보다는 수학자, 물리학자, 통계학자 등 이공계 출신이 많다고 합니다. 사이먼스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미국 국가안보국에서 암호 해독자로 활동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암호 해독 능력은 학습할 수 있는 역량이 아니라 타고나는 것임을 이 시절 깨달았다고 합니다. 주식 투자는 암호 해독과 비슷한 역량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는 똑똑하게 태어난 사람, 그리고 집요하게 한 가지 문제에 매달릴 수 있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런 종류의 인재는 상경계보다는 순수 과학도에게 많이 있다고 그는 믿는다고 합니다. 지금은 전설이 된 그의 퀀트 투자 기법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주식 투자자라면 당연히 알고 싶어 하지요. 사이먼스는 렌텍의 투자 전략이 외부로 누출되는 것에 극도로 주의한다고 합니다. 어떤 전략이든 경쟁사가 똑같이 적용하는 순간 렌텍의 경쟁 우위가 사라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